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학 박사 김연중입니다. 예, 제가 왜 이렇게 행정학 박사 김연중입니다 하고 이렇게 밝히느냐면요. 예, 제가 영어를 좋아하고 영어를 에, 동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하기 때문에 제가 영어학 박사인 줄 알아요. 그래서 제 사실을 밝히기 위해서, 사실은 농구 선수가 배구 코트에 가서 운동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행정학을 해서 그쪽으로 나가서 성공을 하고 좀 공익을 위해서 도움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영어를 가지고 이렇게 씨름하고 있는 거 이제 보기에도 좀 안쓰럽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또 대견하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오래 해서 이게 좀 생겼습니다만은 뭐 이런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계급장, 계급장이 아니고 훈장? 예, 영어 공부를 오래 하다가 보니까 이런 것도 생겼습니다. 이게 그걸 뭐 어떡하겠어요. 그 저절로 생긴 걸. 돈이 없어서 저는 예, 뭐 이렇게 얼굴에다 칼을 대고 그러질 않습니다. 그리고 뭐 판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예, 또 하늘에 올라가서도 뭐 하느님도 예를 들어서 어, 그 판 바꾸지 않았네. 그거 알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제가 에, 천구백구십이 년 대학교 대학원에 들어가면서 그때부터 영어를 본격적으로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왜 그러느냐? 대학원에 가면은 이제 영어가 종합시험이 있기 때문에 필히 영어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제 생각에는 제가 특별하게 뭐 재산이 많은 것도 아니고, 아, 공부하면서 영어를 좀 특화해서 영어로 강의도 해야 되겠다. 뭐 내가 교수도 되고 하려면은 영어를 이렇게 나 나름대로 특화해서 경쟁력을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영어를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영어를 뭐 문장 영어를 한다든지 어떤 뭐 문서를 본다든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영어를 좀 더 강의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요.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생활 영어나 뭐 회화나 이쪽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영어를 좀 더 폭넓게 해야 되겠다. 그래, 그래서 이제 제가 교수님들한테 이제 자문도 들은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들은 얘기는 자기가 어느 교수님 얘기입니다. 영어를 제일 잘하는 사람을 자기 봤는데 에, K대학에 다니는 학생이었다. 그런데 뉴스위크지를 가지고 영어 공부를 했다. 그 친구처럼 영어를 잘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이래요. 그러나 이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저 뉴스위크지를 어, 구해서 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예, 특별하게 이게 저, 예, 가판해 놓은 데 이런 데 가서 이제 사야 되고 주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공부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런 열정이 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했죠. 예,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생각한 건, 아, 뉴스위크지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은 그 사람은 틀림없이 많은 걸 읽었다. 읽으면서 공부를 한 사람이다. 나도 읽으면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 소리내서 읽지 않으면 영어가 안 되겠다는 거를 이제 제가 체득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에, 이를테면, 에, storybook이라든지 또는 storybook 뭐 그 애니메이션으로 된 거 이런 것도 있죠. 또는 에, 뭐 시사영어라든지, 제가 뭐 특정한 그 브랜드를 얘기해서 그렇습니다만은, 또는 뭐 코리아 헤럴드 또는 타임즈 뭐 이쪽으로 하면서 좀 영역을 넓혀서 외국의 그 저널까지, 예, 뭐 워싱턴 포스트 또는 뭐 에이비씨 뉴스라든지 씨엔엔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이게 지금 영역을 넓혀가면서 폼을 좀 잡았죠. 예, 그렇게 해야만 영어가 그래도 폭넓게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자, 제가 예, 그렇게 한 거는 아마 방향은 맞는 것 같아요. 예, 방향은 맞고, 예, 그러나 이제 좀의 미스가 있었다 하는 건 이제 제가 인정을 하죠. 그 얘기는 이제 다음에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어가 되나요? 예, 제가 저도 몇십 년을 영어 공부했습니다만은 영어 공부하기 참 힘들죠. 우리나라 환경에서. 대체적으로 보면 영어가 아주 지지부진합니다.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이제 학원식 영어를 주로 가르쳤기 때문에, 그러니까 학원식 영어라고 하는 거는 시험에 대비하고 문법을 어떻게 하면은 틀리지 않게 맞출 수 있는가. 쉬이 얘기하면 이제 문법 영어, 문장 영어죠. 이런 쪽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영어가 어렵죠. 영어는 어렵게만 느껴지고 진도가 안 나가는 겁니다. 자, 외국 사람 만나면 벙어리가 되는 거예요. 폭풍우 만난 그 꿀벌들처럼. 자, 그래서 이 과연 이 안 되는 영어를 어떻게 하면은 잘 할 수가 있을까? 저는 많은 그 연구도 하고 이렇게 그 여러 가지 실험도 해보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어를 외국 사람처럼 유창하게 할 수 있을까? 자, 그럼 안 되는 이유는 뭐였는가? 아까 얘기 드렸습니다만 상업 영어를 그대로 전속을 시켰다고 하는 거. 이게 일제 잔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너무 상업성, 상업주의에 흐른 그 영어를 학교에서도 그대로 접목을 했어요. 또 하나는 말하기 영어를 free speaking 방식의 말하기 영어를 가르칠 수 있는 이런 토양이 되지가 않는 거죠. 자, 그런 과정, 예를 들어서 외국 유학 갔다 온 사람도 일단 뭐 문법 영어를 선호하니까 문법을 가르쳐야 되고, 이런 과정에서 말하기 영어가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 그 학원식 영어 수업을 하다가 보니 말하기 영어가 사장되는 거예요. 또 학교나 이런 그 영어기관 이런 데서도 말하기 영어로 위주로 해서 사실 교육 편제를 바꿔야 됩니다. Free speaking 방식이라든지 북 리딩 이런 방식, story, storybook reading 이런 식으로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그 지금 현재는 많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북 라이브러리도 있고 English library, 영어 도서관도 있고 많이 지금 좀 깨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전에는 그런 것들이 환경이 잘 구비되지 않고 완전, 완전히 그 단어나 문장 주입시키고 이런 걸 하다가 보니까 영어를, 말하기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요 근래에 유튜브라든지 이런 에스엔에스 이쪽만 활용해서 영어 공부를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의지고 노력이지, 영어를 아, 어려워서 못 배운다, 또는 뭐 돈이 없어서 못 배운다, 이거는 좀 약간의 좀, 에, 넌센스입니다. 그래서 에, 지금 제가 영어가 왜 안 될까, 영어가 안 되는 이유가 뭘까, 방법이 잘못된 거고 습관을 잘못 들인 거죠. 에, 습관들을. 그리고 또 학교에서도 어차피 에, 성적을 내야 되고 에, 측, 측정을 해야 되는 거죠. 영어에 대한 실력을. 그 선생님들이 영어 수준이 에, 이렇게 시스템 영어라든지 이런 쪽에 그대로 에, 답습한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소위 말하기 영어를 체크하고 측정을 하려고 하면 에, 물론 교육 체계도 바뀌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선생님들의 실력이 따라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의 실력이 그게 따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홍콩 같은 데서도 영어를 제일 외국어로, 제일 원어로 쓰고 있습니다만은 그 선생님들의 영어 실력을 위해서 선생님들의 에, 테스트를 많이 한다고 그래요. 선생님들한테. 에, 그래서 시험하면 참 진절머리가 납니다만은 특히 영어 분야에서는 선생님들이 말하기 영어를 할 수 있는 이런 그 메커니즘을 기르도록 이렇게 분위기 또는 학습, 학습 과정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선생님들이 실력이 있어야 아이들을 지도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영어, 말하기 영어를 하지 않았는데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칠 수 있나요? 못 가르칩니다. 내가 문법 영어만 한 사람이 말하기 영어, 말하기 영어 이게 나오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문법을 많이 달달달 외우는 사람인데 또 토익, 토플 이런 데 점수를 많이 맞은 사람인데 외국인들하고 식사하면서 대화를 하는 거 보면은 이건 문장식 영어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예. 예를 들어 생선이 좋은 생선이 있어요. 그러면 뭐, 음? 그 taste fish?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이렇게 음감 어감이 들어가게 이런 표현들을 못 해요. 그냥 음? 뭐 which do you like, 뭐 피시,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이렇게 이게 문장식으로 엮어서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예, 제가 좀 어색한 측면이 있었나요? 저는 문장식 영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단어 한두 개만 가지고도 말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또 대화를 자꾸 하다가 보면은 단어를 세 개, 네 개 자꾸 이어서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그, 그 사람한테 내가 어떤 식으로 나도 대응할 수 있는 언어 구사를 해야 될까 이렇게 얘기하면서가 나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그런 것들이 문법식 영어가 아닌 어떤 그 음운, 어감, 또 체화가 돼 있는 것들을 바로 응용할 수 있게끔 이제 써먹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써먹을 수 있게끔 나와야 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외국 사람들이 볼 때도 아, 이분은 영어식 표현을 하고 있구나. 아, 영어식 영어를 하고 있구나. 아, 미국식이든 뭐 영국식이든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요. 그게 아니고 문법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면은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비웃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말을 배울 때는, 언어를 배울 때는 free speaking 방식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학교나 이런 데서도 그런 체제를 많이 바꿔야 되겠죠. 지금 체제만 가지고도 좀 어렵습니다. 선생님들 실력을 길러야 되겠고요. 자, 영어 공부가 안 되는 것은 영어 공부법이 잘못된 것입니다. 제가 이제 학원 운영할 때 학부모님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문법 잘 가르칩니까? 이런 얘기를 먼저 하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문법을 안 가르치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 문법도 이제 가르쳐야 되고 하는 거는 이제 맞는데, 문법은 영어의 맨 마지막 단계 가르쳐주는 것이 맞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요.
영어 성경을 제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유튜브에도 올리고 있고, 김연중을 치면은 나오죠. 네, 그래서 지금 백구십 개 넘게 올리고 있는데요. 예, 히브리어로 돼 있고, 처음에는 이제 라틴어, 히브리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영어화하고 세계화하는데, 예, 이런 것들을 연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 시스템을 분석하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grammar를 잘 알아야 되고, 어, 소위 문법을 이제 익혀두는 게 유리하죠. 예, 그렇게 이게 맞는 건데, 그런 그 학자적인 마인드 목적으로 쓰-, 쓰는데 활용하기 위해서는 꼭 정말 그 문법, grammar가 필요하죠. 그러나 말을 배우고 이렇게 영어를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외국 사람과 통화하고 말하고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영어를 배운다 할 때는 문법 영어를 먼저 하는 거는 좀 넌센스다. 제가 아까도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그 우리 국어를 배-, 가르칠 때 거기다가 이게 도치법이야, 이게 반어법이야, 뭐 이래가면서 이거 문법을 집어넣으면 어려운 거예요. 음, 그냥 자연스럽게, 응? Hi, good morning 하고 뭐 이렇게 good job 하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good job 할 때 보통 문장으로 볼 때는 good job 이러죠. Good job. Good job 이러면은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Good job 하고 이렇게 길게 늘려 빼야죠. 그래서 강남에서는 예, 예를 들어서 학원 설명회 등등을 할 때 이렇게 학부모님들이 호응이 좋으면은, 응? 도중에 good job 하고 이렇게 뺀다고 그래요. 그럼 반응이 좀 좋다고 하죠. 그러듯이 예, 영어라고 하는 거는 음감, 어감, 어, 영어의 센스 이런 것들이 결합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 처음부터 문법적으로 접근하는 거는 좋지 않다, 옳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진짜 영어를 잘하는 그 학생들을 보면요, 이 거의 엄마의 정성이에요. 지극정성. 그 엄마가 얼마만큼 그 자녀한테 정성을 쏟느냐. 그런데 이제 거기에는 방법이 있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법을 먼저 갖다 들이미느냐, 그거는 wrong method, 아주 잘못된 wrong learning method, 잘못된 방법입니다. 자, 제가 하던 방법에 이제 좋다고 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예, 예를 들어서 에, 책을 먼저 읽는 습관을 들인다. 그러면 많은 책을 접해야 되지 않습니까? 환경을 만들어줘야죠. 그러면은 서재에 국어책이 많아야 되겠어요? 영어책이 많아야 되죠. 뭐 국어책도 있기, 뭐 다른 보충교재도 있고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만은 영어책을 갖다 놓고 학부모가 같이 읽어주는 거죠, 책을. 그리고 엄마 공부도 되는 거고. 자, 우리가 영어를 읽을 때 어떻게 읽어요? 그냥 눈으로만 읽으면 되나요? 말을 배우면서? 입으로 읽어야죠. 오감을 활용한 language로 해야죠, 언어를. 자, 이런 게 돼야 되는데 이게 아니고 문법 잘 가르쳐요? 문법 잘 가르치는 선생님 있어요? 그러면은 아, 저희는 문법 위주로 해서 가르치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실제로 학원에서 스크린 영어도 해봤고요. 영상 영어도 해봤어요. 자, 왜 이러, 이렇게 이런 것들을 시도를 해봤느냐면은 영어의 어감, 음감, 쉽게 얘기하면 이제 음운론, 음운론에서 나오는 것들이죠. 인토네이션, 억양 등 미국 사람이 어떻게 영어를 실제로 소리 발음이 어떻게 나오는 건지, 어떻게 구사를 하는 건지 이거를 알아야 되는 거죠. 이거를 알면서 아이들이 실제로 따라서 해보고, 아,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발음하는구나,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활용하고 있구나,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처음부터 아, 이게 도치법으로 해야 되는 건가요? 또는 뭐 분사구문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분사구문을 배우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영어가 어렵습니다. 그 미국 사람들한테 얘기해 보세요. 당신 분사구문 알아? 뭐 이렇게 도치법, 응? Reverse method 뭐 예를 들어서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은 그 사람이 알아듣겠냐고요. 한국식 영어법을 알겠냐고요. 바보 같은 소리라고 그러겠죠. 넌센스 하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렇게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는 쉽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말 배우듯이. 우리말 배우는 과정이 좋은데 왜 영어는 거꾸로 들어가는 겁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영어를 잘하는 이런 그 학생들 보면 학부모들이 깨어 있습니다. 학부모들이 벌써 영어 공부법이라든지 이런 걸 알아가지고 아, 학생들한테 많은 걸 읽으면서 영어를 접목을 시켜야 되겠다, 이런 열정이 있는 거죠. 그러면 학생은 영어를 잘하게 돼 있습니다. 자, 시스템 영어가 잘못된 건 아니지만 최선은 아니다. 자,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이제 보통 우리가 토익, 토플, 뭐 서울대 쪽에서 하는 세트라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자격을 얻기 위한 이런 인증시험들이 있죠. 그런데 최상위 점수를 맞았어도 영어를 하기가 어렵다. 영어가 유창하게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거 할 필요 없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하긴 해야죠. 어떤 영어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고. 그래서 그러나 이제 이게 최선은 아니기 때문에 말하기 영어, free speaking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읽을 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즘에 영어 성경으로 매일 다섯 번 정도 읽고 유튜브에 올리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면 저 자신의 공부가 됩니다.
그렇게 저한테 체화된 것들이 영어 회화나 이런 것들을 매일 이렇게 배우지 않아도 그 안에 보면은 반복돼서 나오는 이렇게 언어 또는 어 이렇게 그 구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 어려울 건 없어요. 영어 회화를 별도로 배울 필요가 있나요? 저는 없다고 봐요. 그 영어라고 하는 건 범위가 엄청 넓기 때문에, 예? 예를 들어서 우리말로 죽었다 그러면은 영어로 뭐 dead, 그렇죠. dead, blown out, 어? 사라졌다, 없어졌다 이런 말도 되고 여러 가지를, 여러 가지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이제 suicide, homicide, 타살됐다, 자살, 또 자살했다 뭐 이런 말. hang up 그러면은 뭐예요? 교수형 뭐 이런 말도 있고, 이 죽었다는 표현들이 너무 많, 많아요. Slayed 그럼 뭐예요? 그냥 살육, 도륙당했다 이런 말도 있고, 끔찍한 얘기입니다만. 그렇지, 영어라고 하는 거에 단어에 엄청난 변천이 있는 거죠. 쓰임새가 다르고, 우리말도 역시 그렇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단어만 외워가지고는 안 되죠. 그 시스템 영어대로 나와 있는 정답만 찍어가지고는 영어를 유창하게 할 수가 없다. 저는 이렇게 봐요. 그래서 매일 제 몸에 체화를 하기 위해서 음운 또는 음성, 어강, 억양, intonation 등등을 내 몸에 맞게 체화를 하기 위해서는 매일 어떻게 해요? 읽어야 됩니다. Free talking, free speaking 방식으로 읽어야 돼요. 자, 이런 방식이 훨씬 저는 영어를 접하고 또 영어의 센스를 늘리고 외국 사람들과 대화하는데 제가 체화된 것들을 바로 꺼내서 쓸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시스템 영어도 물론 중요하죠. 통문장 영어도 있었고 문장을 많이 외워야 된다. 또는 뭐 회화체 문장된 것들을 구간 반복을 해서 외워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이런 그 프로그램들도 있죠. 있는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책을 한 권이든 두 권이든 뭐 열 번, 스무 번, 백 번을 읽을, 읽을수록 더 좋습니다. 그 안에 있는 책의 어마어마한 음? 어문과 또는 대화체 등등 많은 단어, 단어가 반복돼서 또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그런 것들을 음감도 살릴 수 있고, 특히 읽을 때는 소리내서 읽어야 됩니다. 영어를 눈으로만 읽으면 오감을 이용한 영어 공부법이 아니죠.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소리내서 큰 소리로, 죽어가는 소리로 하지 말고요. 힘이 없어가지고 자신 없는 소리로 하면 누구하고 말을 할 때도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영어를 하면은 영어는 최고수가 돼갈 수 있습니다.